열 전도식을 이용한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평균 열 전도도가 0.2kcal이고 두께가 250mm의 벽돌로 노벽을 만들었다. 노벽 내면 온도가 750도, 외면 온도가 250도인 경우 단위 면적당 열손실을 구하시오. 자, 그럼 푸리에 열 전도식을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열 전도식을 구해보시면 A분의 Q는 K, dt, dl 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이 문제의 값들을 이 식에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딱히 단위 변환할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겠습니다. 그럼 0.2 곱하기, 여기서 dl은 노면의 두께를 말합니다. 지금 250mm로 되어 있으니까 미터로 고쳐주면 0.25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dt는 온도의 변화량, 지금 노벽 내면의 온도가 750도, 외면의 온도가 250도니까 750-250을 해서 이걸 계산해 주면은 400kcal per hour 미터 제곱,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